아빠는 차 마시고 현이는 밥 먹고. 왜 나만지? 아빠 차를 마시고 싶어서. 현이 얼른 먹고. 왜 나만지 근데 밥 먹고? 현이도 차 마실 거야? 어. 그래? 밥 먹고 나만지 근데? 밥 먹고 차 마실 거야? 어. 고잘 맞을 거야. 자, 손톱 안 깎았는데. 손톱 안 깎었어? 어. 디 보고? 진짜 안 깎았네. 자, 아. 아빠가 깎아줄게. 그랬어. 아빠가 깎아줄게. 밥 먹고 밥 먹고. 예이. 밥 입에 넣고 아빠가 깎아줄게 분명. 형님 어저께 엄마가 깎아줬다는데? 아니야. 아니야. 아 돛구마리 차를 아, 이렇게 잘 보이나? 아빠가 안 깎아. 아빠가 안 깎아줬어. 도구마리 차를 마셔보고 있습니다. 어디 봐봐. 아빠. 어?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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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어 손톱이 길어. 이렇게. 깎는거이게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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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엄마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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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렇게이게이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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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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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렇게. 이을게 이렇게. 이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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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이이이이이게이 저금은 지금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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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. 금은지한은 지금은 지금은 한한은 지금은 지금은 지한은 지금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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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고소한 한약 지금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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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한약이 금은 지금은 어 이쪽도 이쪽도 깎자 이쪽 이쪽도 깎자 <laughs> 이렇게 깎지말고 선아 엄마 가 깎아줬잖아요 어제 아, 아, 아. 어제가 아예그저께야아 진짜 고소한 한약이 아니고 고소한 개장수, 개장수 염소장수 염소하고 개를 산다는 아뭐 고소 얘뭐 돗꼬마리가 하나 두개 개를... 도꼬마리가 다양한 그 아, 약성이 있는데 진짜 말 아. 어, 통풍에 아주 좋고 그다음에 아무튼 뭐 이게 모든 염증을 다스리는데 음 되게 좋아요. 근데 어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가 통합해서 이렇게 보니까 도꼬마리는 비염하고 첫 번째 일 비염, 이 통풍. 아 진짜 왜 뭐, 이거 네. 왜 이래? 아니, 천천히 지나네. 그래서 어, 통풍과 비염에 아주 좋은 도꼬마리 찬데, 예, 우리 애들도 지금 민정이... 저는 비염이 없어요. 저는 없는데, 어, 저는 이제 그 소금물, 그 천일염으로 이렇게 코하고 이제 비강을 청소를 하니까, 어, 비강을 이렇게 코로 마셔서 입으로 뱉어내는 그걸 가끔 한 달에 한 번이나 하거든요. 그렇게 하면 뭐 아무렇지도 않은데. 이제 안먹는다고 응. 어. 지금 세 숟가락 남았는데? 아,요. 그럼 한 번만 더 먹어. 아유. 그럼 고로새물 먹고, 그 다음에 이거 한번더 먹자. 이거. 이제 봄이잖아. 아, 이거, 이거, 이거 안 먹으라. 이건 고로새물이에요. 고로새물 맛있는데? 자, 한 번만 더 먹고 가자. 맞아. 오늘 애들 치과 가는 아유. 날인데, 에이, 음, 밥을 또. 밥잘 먹는 향이또 줘! 이거 듣고 싶은데 김혜연... 기면... 아무튼 이제 독고말이 찹니다 어찌 보면... 어 그냥 물 대신 음 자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공룡 발바닥 수출 다 했어? 잘했어 그러니까 이거 한번 먹자 마리는 비염과 통풍에 아주 좋은 약재입니다. 이렇게 걸을 수도 있어. 그래 알았어. 아이고, 당해지.